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 어, 금요일은 두산 디엑스 육십오 엠티 세븐, 예, 이번에 바뀐 모델이죠. 육십오 엠티 세븐. 에, 그쵸. 이게 아마 이월 달부터 출시를 했는데 조금 이제 차 출고가 밀리면서, 어, 저희 쪽으로는 지금 처음으로 이제 입고되는 차량이고요. 어, 제가 이제 앞전에도 한번 두산 바뀌는 예, 장비들에 대해서, 어, 저도 이제 간략하게 여러 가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일단 이제 바뀌어서 들어왔으니까 한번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장비가 바뀌면 제일 처음에 보는 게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암을 교체하기 때문에 이 암을 먼저 보는데요. 일단 보면 외형상으로 가장 눈에 띄게 바뀐 거는, 예, 이쪽 원터치 쪽, 예. 어, 브레이커, 예, 그 다음에 회전, 이 원터치 쪽이, 어, 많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어, 이런 방식으로 된 거는 이제 삼 더블, 예, 삼 더블이 이렇게 한쪽으로 네 개가 나란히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이제 삼 판도, 예, 공삼 엘씨도 아마 삼 더블이랑 똑같이 바뀐 것 같아요. 삼 더블도 이제 이렇게, 삼 더블은 참고로 저희가 이제 내일 저희 쪽으로 한 대가 이제 입고되는데, 일단은 삼 더블도 봐야 되겠지만 아마 삼 더블은 하고 똑같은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원래 이제 기존 파이브 엘일 때는, 어, 삼 판하고 삼 더블이 좀 틀렸어요. 틀렸는데 아마 똑같이 바뀐 것 같고, 가장 큰 특징은 원래는 이제 브레이커 쪽 한쪽이 요렇게 앞으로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게 호스로 연결된 다음에 뒤에서 이렇게 브라켓가 달리고, 네, 카바가 조립이 되고, 나머지 이제 원터치가 이렇게 있었는데, 예, 그 앞쪽으로 있는 거를 뒤로 하고 네 개를 이제 나란히, 예, 요렇게 만들어 졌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현대, 예, 육십에이 엠티, 예, 그거랑 조금 외형상으로는 비슷하네요. 한쪽으로 이렇게 네 개가 짜라락 되는 게. 그 다음에, 어, 그게 바뀌면서, 어, 이 브라켓, 예, 요 브라켓, 요걸 잡아주는 단품이죠. 단품. 브라켓가 바뀌었고, 그 다음에 커버가 바뀌었습니다. 커버가. 원래 기존에 이제 파이브 엘일 때는 파이브 케이에서 파이브 엘로 넘어갈 때는 외형상의 변화는 없었는데요. 이번에 세븐으로 이제 바뀌면서 저 커버는 원래 기존의 커버가 옆으로 많이 튀어나왔었는데, 뭐 지금도 뭐 전혀 튀어나오진 않는 거, 나오지 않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전 모델에 비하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저 커버가 많이 튀어나와서 이제 많이 부딪혔는데, 네, 그거를 조금 개선한 것 같네요. 네, 요렇게.
뭐 저희는 지금 현재까지는 정보가 없어서 지금 저희는 이제 파이브 엘 모델을 기준인데, 지금 이 상태로 보면 어, 이 단품, 이 단품이 이제 전혀 필요 없게 됐네요. 예. 그 다음에 이 단품도 변경을 해야 되고, 저희도 이제, 어, 제품을 생산할 때 최대한 이제 그 브랜드의 외형에 최대한 맞춰서 동일하게, 최대한 동일하게 제품을 생산을 하는데요. 어, 저희도 이제, 어, 만들어 놓은 이제 파트별 만들어 놓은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조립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어, 있는 제품들은 쓰고, 어, 다음 생산 때부터는 예, 반영을 해서 동일하게 또 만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거 외에는 뭐 에버다임 집게 브라켓 그대로 붙어 있고요. 어, 반대쪽도 예, 반대쪽은 그대로네요. 그대로. 암 쪽에서는 요 부분만, 예, 요 원터치 잭 요 부분하고 커버 그 정도가 지금 바뀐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파이브 엘로 바뀌면서 이 counterweight가 백삼십 킬로그램 중량이 됐었는데, 이번에 세븐으로 바뀌면서 백삼십 킬로그램 중량된 데에서 또 백사십 킬로그램가 예, 증량이 됐습니다. 어, 많이 요즘 뭐 attach 사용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메이커 쪽에서도 이제 이 counterweight를 더 추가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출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부는 제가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게 엔진 스타트 버튼, 예, 엔진이 이제 이렇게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예, 디스플레이, 어, 예, 커지고 아마, 어, 터치 스크린으로 바뀌면서 이제 기능들이 예, 조금 바뀌었을 건데, 그 기능들은 이제 두산 쪽에 안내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트도, 시트 자체가 좀 바뀌었네요. 바뀌었고, 어, 이제 통풍 시트가, 예, 통풍이 들어갔다고 하니까요. 뭐 참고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두산 쪽에 이제 문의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요즘 뭐 유튜브에도 이 신제품에 대한 소개가, 어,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거를 보고도 참고를 했고요. 일단은 암 쪽에서 아마 이 주요 포인트들은, 이 주요, 예, 힌지 포인트들은 거의 뭐 변함이 없을 겁니다. 어, 저희가 알기로는 이제 몇십 년째 거의 그대로고, 예, 저 실린더들이 이제 크게 바뀌지 않는 이상은 아마 그대로, 예, 유지가 되-, 됩니다. 이거는 바뀌는 거는 이제 외형상의, 예, 단품들이 아마 바뀌고 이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추가되면서, 예, 단품들은 바뀔 겁니다. 어, 일단은 저희 회전암으로 설치를 한 후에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회전암 설치는 끝났고요. 어, 밖에서 보니까 이 뒤 외형이 많이 바뀌었네요. 많이 바뀌기는 모양 자체가 어, 그전 파이브 엘 모델과 비교를 하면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세련되게, 예, 세련되게 변경이 됐고요. 어, counterweight가 이제 올라간 만큼, 예, 이제 롤링이 좀 줄어들 것 같고요. 일단 뭐 외형적으로는 거의 뭐 암대 쪽으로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고, 이제 저희가 이제 파이브 엘 모델이 이제 기준이 되다 보니까, 예, 이쪽에 이제 변경된 거는, 예, 저희가 이제 일단 이렇게 저희 식으로 맞춰서 이제 작업을 했고요. 음, 저희도 이제 앞으로 생산할 제품에 대해서는 어, 육십오 세븐, 네, 세븐 모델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 그렇게 설계를 변경한 다음에, 어, 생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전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회전 속도를 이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는 두산, 볼보, 현대 삼 사 중에는 이 두산차가, 두산 장비들이 이제 회전 속도가 가장 빠른데, 어, 똑같고요. 어, 다만 조금 개선이 됐으면 하는 요지가, 어, 볼보나 현대는, 어, 회전을 하면서 복합 동작을 해도, 어, 회전 속도는 이제 거의 그대로거나 아니면 조금밖에 이제 복합 동작에서 줄지가 않았는데, 두산 장비는, 어, 회전을 하면서 다른 이제 복합 동작인, 어, 복합적인 동작을 하면 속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회전 속도도 그렇고, 뭐 원본을 움직이다던가 투본을 움직이면, 예, 복합 동작에서 이제 속도가 많이 죽었었는데, 그 점이 이제 개선됐길 이제 내심 바라면서, 어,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 어, 그 점은 파이브 엘 모델하고 똑같네요. 여전히 회전과 다른 이제 복합 동작을 하면, 어, 속도가 저하가 되고요. 어, 그 점이 좀 개선돼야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작업이라는 게 단독보다는 복합 동작을 많이 쓰실 텐데, 어, 그 점은 저희도 이제 계속적으로 어필을 하고 있는데, 그 점은 아직 개선되지 않았고요. 어, 앞으로 뭐 추후에 개선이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회전암을 타시면서 이 두산 장비를 타시는 분들은 회전을 돌릴 때 소음이 심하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이 장비 자-, 자체의 특성입니다. 어, 이 장비 자체가 이제 출력값이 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소음이, 어, 유압모터에서 나는 소음이, 어, 조금 다른 장비들보다는 좀 많이 나는데, 어, 그거는 뭐 장비 자체가 그런 거니까 그 점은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어, 두산 장비는 그렇게 이제 회전을 돌릴 때, 어, 베어링이 풀린 방향과 반대 풀린 방향에서 소음이 발생한다는 점. 예. 쇠, 뭐, 내부 기어에서 나는 소음은 아니고요. 어, 출력값, 이제 모터에서 나는 소리니까, 어, 그 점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이제 오늘 육십오 엠티 세븐 한 대를 작업했고요. 어, 저희가 이제 또 내일, 어, 내일은 육십오, 어, 디엑스 육십오 더블, 예, 세븐이 한 대 이제 입고할 예정인데, 어, 그 장비도 이제 입고되는 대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또, 어, 저희 입장에서는, 어, 현대, 예, 현대 공삼은 공삼 엘씨나 공삼 더블이나 암대가 똑같습니다. 암이. 어, 뭐, 포인트도 그렇고, 여러가지 옆에 붙는 단품 똑같은데, 볼보나 두산은, 어, 공삼 엘씨랑 공삼 더블이 암이 조금 틀립니다. 뭐, 조립 포인트는 똑같은데, 어, 양쪽에 이제 붙는 단품들 이런 게 틀린데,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는 이제 공삼 엘씨나 공삼 더블을 동일하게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내일 이제, 어, 육십오 더블이죠. 육십오 더블 세븐이 들어오면 한번 저희도 이제 공삼 엘씨랑 엠티랑 더블이 같이 호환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판매를 할 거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금일은 영상이 좀 길었는데요. 금일 디엑스 육십오 엠티 세븐, 어, 두산에 새로 나온 공삼 엘씨, 예, 공삼 엘씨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